반갑습니다. 오늘의 엠씨 김진영, 먼저 오늘의 게스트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소연입니다.
김윤지,
안녕하세요, 김윤지입니다.
백재상,
안녕하세요, 백지상입니다.
이근우,
안녕하세요, 이근혜입니다.
정준환.
안녕하세요, 정준환입니다.
백재상 씨는 평소 심폐소생술 및 안전교육을 받아보셨나요?
받아보긴 했지만 가물가물하네요.
이근우 씨는 어떠세요?
저 또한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그렇습니다. 평소 안전교육은 많이 받아보긴 했지만 내 일이 아니겠지라는 생각으로 무심코 흘려들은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안전교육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김윤지 씨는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심폐소생술은 뭔지 알겠는데 자동제세동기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 있잖아요. 공중전화 박스나 지하철, 백화점에 설치되어 있는데 못 보셨어요?
아, 진짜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정준환 씨는 잘 아시네요. 그럼 사용 방법도 잘 아시겠네요.
사용 방법은 배워보긴 했지만 잘 기억이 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최근 사람이 많은 백화점이나 지하철역 같은 곳에 자동 제세동기가 비치되어 있지만 비치되어 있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도 있고 사용법을 몰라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그렇군요.
먼저 잘못된 사례를 영상으로 보시고 다음 이야기들 나눠보겠습니다. 평소에 심장이 약한 진영이 오늘 복도를 지나가다 친구에게 장난을 당하는데.
심심한데 진영이랑 놀래켜볼까? 그래. 어! 어? 야! 왜 쓰러져? 장난치지 마!
어? 진영이가 숨을 안 쉬는 것 같아. 어떡하지? 윤지야, 일일구에 신고 좀 해줘.
알았어, 내가 일일구를 부를게. 거기 일일구죠?
감사합니다. 강서 소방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 사람이 쓰러졌어요. 명호초등학교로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명호초등학교로 출동하겠습니다.
구급대원분들이 오시기 전에 어떻게 해야지?
내가 심폐소생술을 실시할게. 내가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는 동안 준환아, 너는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와줘.
알았어. 내가 자동 제세동기를 작동해볼게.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모두 뒤로 물러나 주십시오. 이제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평소에 심장질환을 앓고 있던 재상이는 지하철을 기다리는 도중 승강장에서 갑자기 쓰러지는데.
괜찮으세요? 이 사람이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일일구를 불러주세요. 제가 심폐소생술을 실시할게요.
거기 일일구죠.
감사합니다. 강서소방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 신평역 일 번 승강장인데요. 사람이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신평역 일 번 승강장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저기 자동 제세동기가 있어요. 빨리 가지고 올게요. 빨리 자동 제세동기를 연결할게요.
어, 어떡하지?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분석 진행 중입니다.
나오세요.
접촉 금지.
어, 괜찮으세요? 빨리 깨어나세요. 아, 괜찮으세요?
제세동 해야.
비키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두 영상에서 자동 제세동기가 정상 작동하지 않았는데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제세동기가 고장난 게 아닐까요?
자동 제세동기를 너무 늦게 작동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옷을 안 벗기고 패드를 붙여서 그런 것 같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제세동기가 작동하고 있을 때 손을 잡아서 그런 것 같아요.
게스트분들이 의견을 많이 내주셨는데 정답을 보시겠습니다.
제세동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옷을 벗기고 땀이나 이물질을 반드시 제거하신 후에 패드를 부착하시고 반지나 시계 등 금속 물질도 빼시고 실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세동기가 작동 중일 때에는 기계가 판독을 잘못할 수도 있고 감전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심폐소생술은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 같지만 자동제세동기는 많은 사람이 아는 것 같지 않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죠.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심폐소생술은 아는데 자동제세동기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압니다.
그렇다면 자동제세동기의 사용 방법은 아시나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인터뷰 결과 심폐소생술은 시민들이 잘 알고 있었지만 자동제세동기는 잘 모르시거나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명호초등학교 육 학년 교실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조사해 보았습니다.
김윤지 씨 인터뷰 잘 들어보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심폐소생술 및 자동제세동기 사용법을 알아보겠는데요. 백재상 소방관님, 여기 마네킹이 나와 있는데요.
네, 이 마네킹은 애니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오십칠 년 여름 노르웨이 스타방에르에서 십오 세 소녀 애니 물놀이 사고로 숨졌는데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심폐소생술을 할 줄 몰라 소녀의 죽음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목격자 중 각종 의료용 도구를 제작하는 아스문드 레어달이라는 사람이 소녀의 죽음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심폐소생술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각 실습용 마네킹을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중 옛날 스크랩 자료에서 천팔백구십 년대 프랑스 센강에서 목숨을 잃은 아름다운 여자를 발견하고 이 얼굴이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마네킹을 이 얼굴에 본떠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마네킹의 이름은 노르웨이 소녀의 이름인 애니라고 붙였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백재상 소방관님, 심폐소생술 및 자동제세동기에 대해 가르쳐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심폐소생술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환자의 의식이 있는지 어깨를 두드려 봅니다. 그 다음 귀를 코에 대어 숨을 쉬는지 확인합니다. 숨을 쉬지 않는다면 일단 기도를 확보합니다. 그 다음 흉골 삼, 오 센티미터 정도에 있는 곳에 꽉스를 낀 뒤 손바닥이 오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일 분에 백 번 정도 할 속력으로 삼십 번을 실행합니다. 그런 다음 코를 막고 인공호흡을 실시합니다. 이때 인공호흡은 두 번 실행합니다. 네, 다음으로 자동제세동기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제세동기를 준비하고 있는 동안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제세동기가 준비됐다면 먼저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 패드 일을 오른쪽 쇄골 밑에 붙입니다. 그 다음에 패드 이를 왼쪽 가슴 밑 갈비뼈에 붙입니다. 그런 다음 전원 버튼을 켜고 음성 안내 지시에 따릅니다. 그런 다음 자동 제세동기가 분석 중일 때에는 감전의 위험이 있으니 사람의 몸을 만지지 않습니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그런 다음 환자에게 쇼크가 올 때는 점멸 버튼인 쇼크를 눌러야 합니다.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그리고 쇼크 버튼을 누릅니다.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마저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필요한 경우 씨피알 시작하세요.
심폐소생술과 자동 제세동기의 올바른 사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알면서도 혹시 내가 하면서 이 사람이 잘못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에 하기를 꺼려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 국내에서는 사고를 당한 사람을 구해주려다 결과가 잘못되면 소송에 휘말리거나 죄를 덮어쓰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천팔 년 유월 십사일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면서 본의 아닌 과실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했거나 다치게 해도 민형사상의 책임을 면제해주거나 감경을 해주는 착한 사마리아라는 법이 생겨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희가 심폐소생술이나 자동 제세동기를 배우려면 어디서 배워야 하죠?
네, 가까운 소방서나 안전센터로 가시면 심폐소생술 체험장이 있습니다. 거기로 가시면 언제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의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우리 가족 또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꼭 배워둬야 할 것 같아요.
정말 제 주위에서 안 일어나야겠지만 만약 일어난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이렇게라도 배워보니 다행이다 싶네요.
어떤 위기 상황이 닥치더라도 심폐소생술과 자동제세동기의 사용 방법을 안, 안다면 위기 상황을 벗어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온 국민이 위기에서 벗어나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일일구!